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리츠화재에서
발생사고 부채 결산을 담당하고 있는
잔여보장부채 결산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종철이라고 합니다.
황기서라고 합니다.
저희 파트는 보험회사의 부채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책임준비금 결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IFRS 17 기준으로 잔여보장부채, 발생사고부채 결산을 진행하고 있고 IFRS 4 기준으로 준비금 결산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사업비 배분 업무를 하고 있는데, 보험회사의 비용을 이제 계약에 귀속시켜서 이제 계약당 비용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결산 업무를 하다 보니까 결산기간과 결산기간 외의 기간이 좀 다른데요. 그 결산기간에는 아무래도 결산기간에 맞춰서 유관부서랑 소통도 하고 자료도 주고받으면서 이제 결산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결산 업무 외의 기간에는 제가 결산한 숫자들을 좀 다각도로 바라보면서 회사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는 계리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초적인 계리적 지식을 이제 먼저 공부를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른 하나는 많은 양의 데이터를 다루다 보니까 데이터 handling 관련된 공부도 해두시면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는 EXCEL에 이제 VBA나 SAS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거 관련된 프로그램을 좀 공부를 해두시면 좀 빠르게 적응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른 부서 사람들과 같이 일할 일이 많은데 그 회사 사람들과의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숫자를 좋아해서 통계학을 전공을 했는데요. 그 통계학이랑도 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고 숫자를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흥미가 가서 이 직군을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숫자를 정확하고 틀리지 않게 산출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 왜 이 숫자가 나왔는지 정확하고 빠르게 분석해서 답변하는 게 가장 중요한 능력인 것 같습니다.
성장하기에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시도에 대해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부서 내에서도 새로운 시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밀어주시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볼 수 있고 이를 통해 성과를 내면은 그만큼 보답을 해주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이라면은 최고의 근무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